야, 마이야.
에?
마이, 너 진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오빠한테 해달라고 해. 어?
안 돼요.
왜 안 돼? 말할 수 있지. 어?
여기 민주 없어요.
민주? 얘 여자 생겼어? 민주 누구야?
민주시 없어요.
민주씨? 야, 뭔 말이야, 민주씨?
민주주의 없다고.
<laughs> 민주주의 말한 거야?
아, 안 돼!
안녕.
<laughs>
자라.
어? 엽차 반?
Bạn.
우와. 우와. 엽차 친구들 중에 이런 주옥 같은 댄서들인데? 댄서 두 명이 엽차 너의 친구라 춤선생? <laughs> 어떻게 하든지 꼭 영입하고 싶습니다.
Nè, bạn nè. Nó nè, bạn nè.
응? 춤 좀 춰서 좀 달라고 하면 안 될까?
Nè.
다른 용도로 이용, 어휴.
Nó nè.
오, 야, 이쁘다.
Bạn gái, bạn gái.
어. 응. 야. 또 이런 친구들이 있던데 왜 나한테 한 번도 안 보여줬지?
Zalo nè, Zalo nè.
어.
Zalo nè. Bạn gái.
좋다. 어. 그래, 엽차야, 제로투는 이런 애들하고 같이 쳐야 돼. <laughs> 혼자 치면 조금 위험하다. 어? 적극 추천한다. 어? 아, 엽차 미치겠대요.
Tại sao nhiều?
자기가 자랑한 거, 냉장고 정리한 걸 보여주고 싶다고.
Tại vì corona cho nên ở đây nhiều nhiều không sao.
어. 아, 코로나에서 이렇게 다 해놓은 거야? 잘했다, 엽차야. 어? <laughs> 신나? 응? <laughs>
Nhiều không?
어.
Kim chi, kim chi, mì.
어. 잘했어. 잘했어. <laughs> 아침부터 냉장고 청소하는 엽차를 뒤로 한 채 저는 이제 돌아가 보려 합니다. 이번 토요일도 엽차 덕에 신나게 재미있게 많이 먹었습니다. <laughs> 어? 아, 이거 내가 준 거. 런천 미트. <laughs> 어, 안, 너 거야.
Oppa.
너 먹어. 애망. 응.
Giảm cân.
아, 참 토요일 날 보게 되면은 올 때는 둘 다 힘이 많고 일요일 아침에 되면은 나만 힘이 없고 참 반복되는 이 삶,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저는 돌아가 볼게요. 엽차야, 안녕.
Nè. 안녕.
<laughs> 맛있는 냄새. 맛있는 냄새. <laughs> 맛있는 냄새. 딱 놔, 너 딱 놔, 딱 놔. 어? 일로 와, 나 딱 걸렸어. 딱 걸렸어. 야, 나 없으니까. 야, 이거 봐, 비주얼 봐. 못 보던, 내가 알던 닭가슴살이 아니야. 이거 닭 다리잖아.
형 주려고 세 개 한 거야.
야, 누가 봐도 양념된 거지. 너 양념한 거야, 뭐야?
아니야, 그거 소금만 오빠.
어? 야, 이 숭악한 놈. 와, 진짜 숭악해. 이제 내가 올지도 몰랐지, 너.
형 거 하나 있어요.
뭐, 야.
맞아요, 막 세 개 있어요.
야, 너 마이 얘도 숭악해지는데? 야, 근데 마이 얼굴 표정 봐. 오늘 되게 밝잖아.
이거 묻었다.
야, 나 있을 때 갑자기 왜 말 돌리려고 저거. 야, 근데 마이 정말 그동안 봤을 때는 나라 잃은 사람 같았어. 그런데 오늘 표정도 밝잖아.
똑같아요, 오빠.
거짓말 마. 너 얼굴 그동안 진짜 어두웠어.
많이 먹어.
야, 그래도 밥은 주니 뭐 내 땀 얻어먹는 입장에서 딴 말 할 수는 없는데 하여간 너에 대한 속마음은 알았어. 너 이런 놈이었구나. 응?
소금 쳐 먹어요.
아, 그 느낌이 안 좋아. 너 은근히 너 디스한 거지? 형 소금 쳐먹어요. 어? 야, 띄어쓰기가 상당히 중요해. 어?
오빠 드세요, 드세요.
야, 진짜. 야, 그래도 오늘 반찬 진짜 너무 이 정도면 난 훌륭하지. 먹지. 하여간 이 행운 얻어먹는 사람이 또 말만 하면 또 밥 숟가락 뺄 수도 있으니까요. 일단 밥 열심히 얻어먹겠습니다.
너.
에이,
껍질.
정말 좋다 말았어. 좋다 말았습니다. 비주얼은 정말 맛있어 보이죠? 그냥 닭이야. 아무것도 없어. 너 그냥 닭 구운 거지.
응.
양념은 아무것도 안 됐네?
소금.
아, 소금? 그래. 그래도 먹을만하다. 응? 야, 마이야.
응?
마이, 너 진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오빠한테 해달라고 해. 어?
안 돼요.
왜 안 돼? 말할 수 있지. 어?
여기 민주 없어요.
민주? 얘 여자 생겼어? 민주 누구야?
민주시 없어요.
민주씨? 야, 뭔 말이야, 민주씨?
민주주의 없다고요.
<laughs> 민주주의 말한 거야? 야, 정말. 아, 나 민주한테 나 시겁했다. 나 모르는 사이에 어떤 여자를 만나는 건지 나 민주, 딱 한국 사람, 한국 여자 만나서 생각했는데.
아, 나 한국 여자 얘기한 줄 알았어.
야, 정말 대단하다. 민주 없는 집이 바로 이 집이라는 거 팩트. 너는 <laughs> 북한에 살아야 돼, 너는. <laughs>
맛있어, 뭐.
지금 알아보라고 했던 거 지금 잘 알아보고 있어?
뭐.
지금 직원들 알아보라고 했던 거 잘 구하기 힘들지 요즘에.
어려워.
아, 좀 타이밍도 이러다 보니까 우리도 생각해야 될 게 회사 CW에서 지금 직원을 구하고는 있지만 금액을 정확히 산정을 못 한단 말이야. 이 인력이 전문 직종이 아니다 보니까 금액을 얼마를 제시해야 될지 명확하지가 않아. 마이가 나한테 얘기해줬던 것처럼 이 정도면 할 수 있을 거라고 얘기해줬지만 이것도 현재 참 잘 맞지 않는 것 같아. 더구나 또 이런 말들이 있잖아. 최근에 지금 일자리가 없어지니까 지금 사람들이 월급이 좀 내려가는 추세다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. 뭐가 맞는지는 우리가 정확히 판단을 내릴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내가 보기에는 좀 더 정확한 정보나 이런 걸 얻기 위해서는 베트남 내에 구인 구직 사이트가 있잖아. 거기에 이번 7월 달에 올라온 거를 보면 업종마다 금액이 대충 얼마라는 게 딱 정해져 있어. 한국은 어떤 업종마다 금액이 형성돼 있거든. 뭐 예를 들어 뭐 포토샵 하는 사람은 얼마, 뭐 웹사이트 관리는 얼마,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베트남은 이런 게 너무 페이스북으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주고받는 문화다 보니까 금액이 형성돼 있는 게 많이 없는 것 같아. 지역마다 틀리고 뭐 친구 따라 틀리고 뭐 이러다 보니까 명확하지가 않는 것 같아. 이럴 땐 역시나 구인구직 사이트 들어가 가지고 거기 있는 걸 평균 내서 거기에 맞는 금액을 제시해서 구하는 게 좀 더 빨리 구할 수 있다고 난 생각을 해. 그러다 보니까 오늘부터 그렇다면은 다시 한번 이 내용을 한번 봐볼 거야. 구인구직 사이트 가서 정보를 좀 알아보고, 그리고 이왕 알아볼 겸 겸사겸사 다른 업종들도 현재 금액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우리도 이용하고, 그리고 뭐 구독자님들도 좀 더 이걸 보면서 베트남의 실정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자고. 이게 나을 것 같아. 그리고 물론 지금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도 몰라. 좀 코로나 오늘 좀 상황이 많이 안 좋아졌잖아. 이게 사실 예전에는 우리 7월달 초 되면은 이제 뭔가 실행할 수 있겠다 했는데 아마 7월달도 힘들 것 같다는 게 좀 지배적이야. 사람들 생각도. 그리고 어저껜가 오늘 베트남 그 부총리가 16단계 격상해야 된다고 제안을 했다고 하대. 제안만 했대. 뭐 근데 이게 제안한다 하더라도 이게 된지 안 될지 모르는데 베트남이 언제 손바닥 뒤집듯이 정책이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신경을 안 쓸 수도 없거든. 우리는 어쨌든 간에 시간을 좀 더 벌었다 생각하고 좀 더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정보도 한번 알아보자고. 오케이? 그렇다면은 이번 달도 좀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꼭 회사 제대로 만들 수 있게 해보자고. 응? 힘들지만 파이팅.
네.
응? 얼굴이 아주 그냥 힘들어서 죽으려고 하는구나. 어? 에휴, 힘내. 응? 자, 그렇다면은 희석이는, 희석이랑 마이 미안한데 그 구인구직 사이트 있잖아. 그 정보 내가 어떤 카테고리를 줄 테니까 거기에 있는 금액들 좀 나한테 좀 캡처를 떠가지고 정보 좀 나한테 줬으면 해. 언제까지? 앞으로 2시간 후. 오케이? <laughs> 오케이, 잘 가.
네.
끝내자. 이상 끝. 응.